다니는 헤어샵 원장님께 소개를 받아서 이제 제가 이 학교를 오게 되었습니다. 저로서는 좋은 선배, 좀 성실했던 학생. 왜냐면 저는 좀 성실하기 위해서 좀 열심히 노력을 하고 계속 노력을 해왔던 것 같아요, 이 학교를 다니면서. 그래서 이제 꾸준히 그게 쌓이고 쌓여서 이제 저는 좀 성실하고 좀 이제 아, 이 친구는 진짜 노력을 잘 열심히 한다, 좀 열정이 있다라는 그런 학생으로 남고 싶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생각이 드는 게 이 학교가 얼마나 특별하고 좋은 학교인지를 좀 인지했으면 좋겠다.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 학교가 굉장히 해준 게 저한테 너무 많고 도움이 많이 됐기 때문에 그만큼 더 가치가 있었고 이 3년이라는 기간 동안. 그래서 이 학교가 얼마나 좋은 것을 나한테 주고 학생들한테 얼마나 꿈과 이 희망을 심어주는지 좀 알고 이 학교 생활을 할 때 좀 자부심을 가지고 좀 당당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하고 싶고요. 지금 후배들이 고1, 고2인데 고3 되고 또 이제 고2가 되는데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굉장히 좀 뭐 힘든 일도 있을 수 있고 당연히 넘어질 수밖에 없고, 왜냐면은 커가기 위해서는 넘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그러한 과정들 속에서 뭔가 아, 왜 난 안 되지, 뭔가 좌절보다는 거기 그 과정을 통해서 그 시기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성장할 수 있을까, 좀 그러한 생각을 그 마인드를 가지면서 그 힘듦을 자신이 강해질 수 있게끔 되는 그 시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인간미 있는 사람? 뭔가 너무 이성적이지도 않고 너무 감정적이지도 않고 좀 너무 한쪽에 치우친 사람이 아니라 좀 양 방향을 좀 바라보고 이 사람 관점만이 아니라 저 사람 관점도 보고 좀 여러 방면을 어떻게 보면은 좀 그릇이 큰 사람? 좀 여러 가지 것들을 한 면에서 바라보는 게 아니라 좀 여러 면에서 좀 융통성 있게 좀 인간미 있게 좀 판단하고 바라보는 좀 그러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미용사라는 직업을 최단기간 안에 이제 가질 수 있다, 졸업을 하고 바로 취업할 수 있다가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요. 그리고 물론 2, 3년이라는 그 짧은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배우는 것들은 굉장히 어마어마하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은 저희가 초등학교 다니는 거나 중학교 다니는 거나 그 다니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 그 과정을 다 거쳐야지만 어른이 될 수 있기에 그런 것들을 배워야 되지만 어른이 될 수 있기에 학교가 있지 않습니까? 그것처럼 이제 저희 미용대안학교도 미용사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다 가지고 가르치는 그러한 학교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 미용사가 되기 위해서 최적화된 그러한 장소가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미용의 꿈을 가지고 있는 고등학생분들이 좀 이 학교를 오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